느헤미야서 8장 9절부터 12절 말씀. 느헤미야서 8장 9절부터 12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앞뒤 좌우로 얼굴 보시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의 눈으로 봐야죠. <laughs> 네. 앞으로는 사랑의 눈으로 보시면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했나? 나 잘했지?
네.
사랑합니다. 잘했어.
이제 첫째가 방학을 하면은 제가 하도 애가 공사 다 망해서 제가 꼭 놀아주기로 약속을 했었습니다.
내가
그런데 다리를 다쳤잖아요. 그래서 뭐 거동을 못하니까 뭐 약속을 전혀 못 지키다가 이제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정상적으로 걸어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인제에 가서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아이들 영화가 개봉했길래 영화를 보고 왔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 진짜 짠하더라고요. 짠할 정도로 좋아하더라고요. 저희 애들은 에스컬레이터만 타도 기뻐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영화를 봤는데 아빠 너무 좋아, 아빠 너무 좋아, 그렇게 기뻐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기뻐하니까 저도 참 마음이 좋았습니다. 겉으로는 퉁명스럽게 야 오늘 너 생일이냐? 뭐 이렇게 좋은 거 많이 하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속마음은 참 너가 기뻐하니까 좋다. 야 아빠도 마음이 좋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기쁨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로 인하여 기뻐하기도 하고, 재물을 얻었을 때 기뻐하기도 하고, 명예를 얻었을 때 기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생의 그 기쁨들은 참 우리가 자주 얻기는 또 쉽게 얻기는 힘듭니다. 자녀로 인하여 기뻐한다고 하지만 어렸을 때나 그렇지 <laughs> 크면 자녀로 인하여 근심할 때가 사실은 더 많다고 합니다. 재물로 인하여 기뻐한다고 하지만 우리에겐 재물로 인하여 걱정하고 근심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명예를 얻으려고 하지만 오히려 명예를 잃어버리고 부끄러움을 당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기쁨들을 얻기란 참 어렵고 힘든 것 같습니다. 자녀가 말을 듣지 않고 때로는 아파서 재물을 얻기 위해서 또는 없어서 괴롭고 세상에서 당하는 일들 때문에 오늘 우리는 괴롭습니다. 그러고 보면 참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일들은 이런 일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인생은 어디에서 기쁨을 얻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다.
아멘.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회복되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앞에 나올 때 기뻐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가만히 이제 얼굴을 이렇게 곁눈질로 봤는데 우리가 기뻐하기가 힘들다라는 걸 제가 느낍니다. 오늘 본문은 무엇으로 인하여, 오늘 주님으로 인하여 어떻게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나눠보시면서 아 맞아, 주님으로 인해서 이렇게 내가 기뻐해야지, 이렇게 기뻐할 수 있지, 이 마음을 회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첫 번째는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기 위해서는 따라서 해보실까요? 믿음으로 기뻐하다.
믿음으로 기뻐하라.
믿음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우리 남교교회 처음 왔을 때 설교를 내가 뭘 했나 생각이 안 나서 찾아봤어요. 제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한 것 같은데 찾아보니까 막상 아니더라고요. <laughs> 뭐냐? 제가 약속하신 땅에 대해서 이제 설교를 처음에 수요 예배 때 와서 했는데 그걸 제가 그 설교를 찾아서 읽으면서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뭘 느꼈냐면 그 설교의 글만 읽어도 야, 지금 내가 굉장한 확신에 차 있구나. 굉장한 은혜에 차 있구나. 기쁨이 넘치고 있구나. 이거를 제가 그 글만 보는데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설교를 할 당시가 이제 제가 은혜가 막 충만했을 때였어요. 뭐 지금보다 더 충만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어려운 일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이제 사역지를 준비하면서 그 준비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설교문을 쓸 때는 참 확신에 차 있고 기쁨에 차 있다는 것을 제가 글만 읽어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강화에서 7년을 살았거든요. 7년 살던 곳을 떠나서 아무도 없는 곳에 오는 게 기쁜 일이었을까요? 아마 기쁘지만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정든 사람들 다 떠나고 새로운 곳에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사실은 막막한 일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 올 때 제일 큰 걱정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느냐요. 먹고 사느냐. 과연 우리가 굶지 않을 수 있을까? 사실 제가 그 마음으로 왔거든요. 그렇게 막막한데요. 그렇게 막막한데 제가 쓴 설교문을 보니까 믿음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니까 이 글에서조차 이 기쁨의 확신이 있는 것이 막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전하니까 이스라엘 가운데 확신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어떤 확신이냐? 출애굽에서 광야의 40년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이끄신 하나님, 이게 기억난 거예요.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을 끝내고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셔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통해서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겠구나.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겠구나. 이 믿음이 생기니까 기뻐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할 시간이 아니었어요, 사실. 왜냐하면 성벽이 무너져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24시간 내내 누가 쳐들어올까 봐 걱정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대적들이 있었습니다. 또 생활고가 너무 힘들었어요. 먹고 사는 일이 너무나 힘든 그 상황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생기니까 아, 결국 하나님이 이루시겠구나라는 이 확실한 말씀과 믿음이 생기니까 그들이 기쁨이 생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또한 이 믿음은 이스라엘 백성의 깊은 회개를 불러왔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백성들이 다 우는 거예요. 왜 웁니까? 말씀을 들으면서 지난 자신들의 믿음 없는 삶을 돌아보고 죄를 돌아보고 결단하면서 그들이 감동하여 우는 것입니다. 결국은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회복되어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쁨이 넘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주님 앞에 나와 기쁨이 없습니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가 있고 믿음이 생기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으면 우리가 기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간 다 근심과 걱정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그 모습 그대로 다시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믿음을 회복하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 근심과 걱정을 다 내려놓고 돌아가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5장 11절에 보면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예수님의 사랑, 구원의 은혜를 믿고 또한 새롭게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믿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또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 따라서 해보실까요? 소망으로 기뻐하다.
소망으로 기뻐하라.
소망으로 기뻐하다.
소망으로 기뻐하라.
소망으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어요. 오늘 여호와의 성일이기 때문에 너희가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9절에 보면 오늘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이 개념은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날, 하나님의 시간이니까 너희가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이 주권이 있는 곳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라는 온전한 곳이기 때문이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중점적으로 말씀하신 게 뭔지 아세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천국 말씀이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복도 아니고 병고침도 아니고 세상의 근심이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봐야 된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은 우리에게 참 기쁨과 은혜를 주심을 믿어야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꿈꾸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아파트에 살았습니다. 아파트에 처음 살았는데 저희 아내 꿈이 아파트 사는 거예요. 저는 살아봤어요, 아파트에. 네, 1층이었는데 확장 공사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집이 좀 이렇게 고칠 필요가 있어서 그 베란다를 이렇게 턱 확장 공사를 하게 됐습니다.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참 힘들었어요. 그 공사하는 2주 동안 힘들었는데 왜 힘들었냐면 집을 다 공사하니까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파트 지하가 있었어요. 지하실이 있었어요. 아파트. 옛날 아파트죠. 그 지하실에 막 쥐도 돌아다니고 고양이도 돌아다니고 뭐 난리가 나는 그런 굉장히 어두컴컴한 지하실인데 한 2주 정도 거기 쪽방에서 살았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겨울에. 그래서 막 씻는 것도 힘들죠. 먹는 것도 힘들죠. 자는 것도 힘들죠. 냄새 나죠. 뭐 아무튼 굉장히 괴롭고 힘든 시간이었음을 제가 기억합니다. 근데요, 기뻤어요. 왜 기뻤는지 아세요? 그때 저희 아파트가 방이 두 개였어요. 방이 두 개여서 부모님이 한 방 쓰시고 저희 누나랑 저랑 이제 한 방을 썼는데 그 확장공사가 끝나면 어떻게 되느냐? 제 방이 생기는 거예요. 제 방이. 그 부엌에 있던 공간을 잘 해서 공사를 해서 거기 이제 제 방을 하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게 여간 힘들고 불편한 일이 아닌데도요, 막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어떻게 거기서 음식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도요, 마음이 막 기뻤어요. 그래서 그 들어가기 전날에는요, 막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잠도 안 오고 막 설레었던 것이 기억합니다. 불편하고 힘든 그 기간을요, 그 들어갈 거라는 소망, 내 방이 생긴다는 그 소망으로 버텼던 것 같습니다. 방이 새로 생기고 집이 고쳐지고 그곳에 갈 것이라는 그 소망 때문에 지하방에 생활할 때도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성도가 기쁘지 않은 이유는 소망이 없기 때문에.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이 땅에서 비록 내가 조금 힘들고 조금 어려운 가운데 살아가더라도 반드시 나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가 있고 천국의 소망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는 성도들은 오늘 이 땅의 고생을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확실하게 있는 사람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나라는 꼭 죽어서만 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찬송가 438장에 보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쭉 나가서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다음에 뭐예요?
그것이 천국이로다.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의 임재하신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소망이 있을 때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리심에 대한 소망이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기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 울음을 멈춥니다. 소망을 가지고 다시 믿음의 삶을 시작하는 것이고 그곳에서 참된 기쁨을 얻었음을 오늘 기억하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처음에 믿음으로 기뻐하고 두 번째 소망으로 기뻐했어요. 그럼 뭘로 기뻐할까요 이제? 믿음, 소망, 사랑으로 기뻐한다는 거죠.
사랑.
가서 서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나누고 준비하지 못한 이들을 나누라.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백성의 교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되어지는 곳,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되어지는 그곳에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좀 감동을 받은 아이가 하나 있어요. TV에 나왔는데 어떤 아이가, 제가 실명을 말하진 않겠습니다. 어떤 육모모씨 아들인데 이 아이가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기를 사려고 3년 동안 용돈을 모았대요. 아이가 3년 동안 돈을 모으기가 쉽지 않잖아요. 초등학생이. 그래서 이 아이가 오로지 자기가 바라는 그 게임기를 사려고 3년 동안 돈을 모아서 한 50만 원 정도 모았대요. 그래요. 50만 원 정도 모았는데 어느 날 아빠가 아이한테 그러더래요.
얘야, 우리 지역에 어려운 노인분들이 있다. 우리 그분들을 위해서 너 모은 거 한번 기부해 볼래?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 게임기 사려고 돈을 모은 아이한테 아빠가 참 기부하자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아이가 기부를 하겠다고 한 거예요. 평소에 아버지가 이제 기부하는 걸 보면서 멋있어 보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큰 마음을 먹었죠. 그래서 자기가 모았던 50만 원을 기부했대요. 근데 이 아이가 기부하고 나니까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 잘 모르겠어. 왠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행복한 거예요. 기부하고 나니까. 그래서 이 아이를 통해서 이 아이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그 기부에 동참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대한양계협회에서 달걀 200판을 기부하고요. 이 아이한테 표장창하고 상금을 줬대요. 한 20만 원 정도를 상금을 줬나 보죠. 근데 이걸 또 기부했어요. 아이가. 어떤 공무원이 너무 마음이 좋으니까 이 아이가 사려고 했던 게임기를 사줬대요. 근데 이 아이가 더 이상 게임기가 기쁘지 않은 거예요. 참 신기하죠. 저는 그걸 보면서 참 많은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게임기 받는 것이 오히려 더 불편해지고 이번에는 이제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기부하기 위해서 모으는 것을 시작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TV에서 보았습니다. 이게 참 사랑의 신비인 것 같습니다. 아니, 자기가 3년 동안 열심히 모아서 만든 50만 원을 남에게 주었는데 기뻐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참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 사랑의 신비인 것 같습니다. 성도의 기쁨의 원천이 어디서 나올까? 내가 잘 먹고 내가 좋은 게임기 사고 내가 좋은 차 타면 그것이 성도의 기쁨의 원천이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나누다, 단 것을 서로 나누고 준비하지 못한 이들에게 나누다라는 이 나누다의 원어는 그냥 내가 그냥 사소한 것을 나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나누다의 원어에 해당하는 이 단어는 제사장들에게나 바칠 만한 좋은 것들이란 뜻이에요. 아주 아주 좋은 것들이라는 표현입니다. 내가 필요 없는 것, 버리는 것, 남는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고 필요한 것을 나누고 함께 즐거워할 때 오늘 성도의 기쁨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꼭 재물이 아니라도 서로 사랑으로 돌보고 은혜를 나누고 교제할 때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진정한 사랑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넘칠 때 오늘 성도는 기쁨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10절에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오늘 우리가 사랑하고 애쓰는 것을 나누는 것을 걱정하지 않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정한 사랑을 나누게 되면 우리 또한 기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만 먹고 나만 잘 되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나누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닮은 우리가 사랑으로 기쁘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잊지 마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실까요? 여호와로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바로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오늘 성도의 가장 큰 힘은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12절에 보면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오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깨달았더니 그들은 기뻐할 수밖에 없었다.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기쁨이 회복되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박국서 3장 17절 18절에 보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며 이 힘든 시간 가운데 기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을 얻는 성도임에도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세상에서 기쁨을 얻으려고 애를 씁니다. 교회에 와서도 하나님으로부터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세상의 기쁨을 얻으려고 애쓰는 우리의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으로 기뻐하는 것은 그 한계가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으로 기뻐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계십니까? 오늘 혹시나 주님께 나왔음에도 아직도 우리 가운데 근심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소망으로 인해서, 사랑의 나눔으로 인해서 기쁨이 없는 신앙생활은 힘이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의미를 깨닫고 그 가운데 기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께 나오셔서 믿음이 회복되시고 소망이 회복되시고 사랑의 교제를 나눔으로써 진정한 기쁨을 찾아 돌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 우리는 기쁨을 찾지만 그 눈이 세상을 향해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 것을 얻지 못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즐겁지 못하고 기쁘지 못하다고 하나님 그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에스라가 주의 말씀을 읽을 때 백성이 깨닫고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서 기쁨을 회복한 것처럼 오늘 사랑하는 우리 남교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회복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회복되게 하시고 사랑의 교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나올 때 더 이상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함으로 돌아가는 귀한 예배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